에스티아이는요, 아시다시피 삼성의 반도체, 또 그다음에 중국, 중국향 뭐 디스, 저, 디스플레이 이쪽에 대한 그 매출, 예, 수주 계약이 계속해서 이탈하기 때문에 나쁘지 않은데요. 요 종목은 제가 삼성전자랑 아, 비교해서 얘기하면 아마 더 이해가 좋을 것 같습니다. 삼, 한번 잠깐 그래프 잠깐만 아, 제가 띄워드릴 테니까 그래프 잠깐 보시기 바랍니다. 요거 아주 많이 쓰는 꿀팁인데요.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제가 지금 한쪽에 아, 삼성전자의 그래프를 잠깐 띄웠고요. 그다음 방금 에스티아이를 잠깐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재밌는 꿀팁입니다. 한번 보시죠. 보시면요, 똑같이 월봉 한번 이렇게 꺼내서 보겠습니다. 이렇게 한번 꺼내. 이게 삼성전자잖아요. 얘부터 먼저 크게 볼게요. 자, 여기 볼게요. 자, 다른 거 좀 제가 잠깐 지우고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나간 다음에 얘가 이래서 빠졌어요, 이래서 올라갔어요 해봤자 그거 아무 쓸데 없습니다. 음. 그렇게 하기 전에 내가 미리 알아야 되죠. 자, 이를 쫙 보시면 느끼는 게 하나 있지 않으세요? 이거 제가 많이 얘기한 건데. 주가가요, 정말 아주 이상한 종목이 아니면요, 그 어떤 조정을 받다가도 내려가다가 어디서 뜨냐면 화면 녹색선 보이시죠? 요게 칠십이 개월선이에요. 요 녹색선 라인에만 들어오면 이렇게 뜨게끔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. 여기도 이번에 내려갔다가 여기 칠십이 개월선에 왔다가 여기가 튕겨 올라가는 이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죠. 요게 지금 삼성전자를 보여준 겁니다. 그럼 요 종목 잠깐 볼게요. 에스티아이 어떠세요? 지금 딱 요 라인에 들어오면서 얘가 지금 주가가 움직여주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죠. 항상 그렇습니다. 이런 그 모습들이. 다만 이제 문제는 뭐냐면 위로 올라갔을 때 이 위에 라인, 요 이십사 개월선 라인이 세 장에 갇힌 요 라인처럼 여기가 일단 일 차적으로 저항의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. 여기가 대략 얼마가 지나가냐면 만 육천 원 정도가 지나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종목은 밑에서부터 바닥을 찍고 돌아서는 건 굉장히 긍정적이다. 왜? 밑에서부터 하이 캔들 나오고 있고 칠십에서 돌아서고 있고 방금 얘기했던 대로 아, 삼, 아, 삼성전자 쪽의 아, 수주, 그다음에 역시 중국과 디스플레이 또 계약 이런 부분이 굉장히 좋은데 요건 이십사 개월선이 일단 일 차적으로 매물권대로 작용할 수 없다라는 것을 염두에 두시고 매매 플레이를 구사하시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판단되고 있고요. 그다음에 요 종목을 보시면요. 어, 여전히 뭐 주가의 패턴이 굉장히 긍정적인 모습을 주고 있는데 아쉬운 것은 뭐냐면 다른 건 다 쌍바닥이죠. 지금 보시면요. 빨간 선, 아, 지금 현재 빨간 이십일 평선 쌍바닥이 모여주고 있는데 지금 육십 선이 외바닥이거든요. 그래서 요거는 기술적으로는요. 육십 선이 올라가다 꺾어졌을 때 요건 기술적으로 조심해야 되겠고요. 다만 아, 위에 올라갈 때 매매 존, 항상 주식은 어떻게 되냐면 존과 신호로 이루어진 거거든요. 이 두 개의 조합이에요. 그래서 이 존은 한 만 육천 원대 올라가면 여기서 일 차 매물 소화가 필요하다는 쪽이고요. 신호를 봤을 때는 요 육공선, 녹색선입니다. 녹색이 꺾어지는가, 우리가 녹색을 수급선이라고 그러는데 꺾어지는가 여부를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